청약 시장 지금 먼저 어떻게 보시나요?
놀라운 수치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지역의 입지, 강남 서초와 같은 이런 지역들에서의 청약들은 굉장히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트리니원 같은 경우에는 5만 명 정도가 몰렸다. 적어도 15억 이상의 현금이 있어야만 되는데 그 많은 숫자가 청약을 했다라고 하는 게 현금만으로 이렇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는지. 말하자면 우리 사회가 선택을 한 겁니다. 일반 분양으로 재건축이나 도시 정비 사업을 통해서 새로 나오는 물량들 중에서는 일정한 수준으로 시행사 역할을 하는 조합에서 가져가지 말고 시공사에서 가져가지 말고 일반 국민들을 위해서 청약이라고 하는 것을 기다렸던 분들을 위해서 주변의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줘라. 이걸 선택을 한 거고 분양가 상한제를 없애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얘기하면 로또 분양은 생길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렇게 로또 분양이 생겨 있는 상태에서는 방금 이상해 보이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것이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거예요. 그리고 전반적인 집값의 안정을 위해서 대출을 규제해 놓은 상태에서 이 로또 분양을 이제 노리는 사람들은 현금이 있는 사람만 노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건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